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중에 테슬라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점 이사 점 사 버전 업데이트 버전이 지금 전세계에 뿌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살짝 언급을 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현재 제 차가 가지고 있는 거는 이공이일 점 일이 점 이오 점 칠 버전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카운트 보면은 이사 점 삼 버전이 좀 더 많죠. 퍼센테이지가 넘어섰습니다. 이게 국가별로 어떻게 업데이트가 되는지 그 분포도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뭐 거의 안 됐지만 미국, 북미는 뭐 거의 다 됐고 캐나다랑 중국도 꽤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예 없죠. 아직은 업데이트가 안 되지 않죠. 야, 그거 옛날에 언급한 내용 아니냐, 옛날에 많은 유튜버들이 이렇게 업데이트 될 거다라고 말한 내용, 그거 업데이트 된 거 아니냐. 네, 맞습니다만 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까요? 좀 더 추가된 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auto dimming이라든지 레인지 디스플레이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뭐 다 알고 계실 거고, 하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재밌는 것들, 뭐 오토 파크도 말씀드렸죠 저번에. 근데 여기 좀 중국 특화에 굉장히 좋은 업데이트가 된 것 같다고 해가지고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요. 중국에는 좀 이런 특화된 업데이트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특히 내비게이션 쪽에서. 그러니까 이런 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내비게이션 음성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야, 원래 테슬라 순정 내비게이션도 좀, 어, 좀 보이스가 이상하지 하지만 좀 있지 않았냐. 근데 디테일이 추가가 됐죠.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Speed radar location, 과속 방지 알림을 해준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해주지 않았는데 이제는 해준다는 거죠. 지금 테슬라 이 내비게이션 가장 큰 문제가 지금 뭐 업데이트도 그렇죠. 티맵이 적용됐다고는 하는데 여전히 이 최대 속도가 지금 삼공오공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적용이 안 돼가지고 지금 딱지를 먹으신 분들이 계세요. 이것만 믿고 있다가. 근데 이 순정 내비가 어 여기는 과속 단속 구역입니다, 이런 거를 알려주게 되면은 이거 진짜 굉장히 좋은 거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내비게이션을 쓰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네, 물론 이러면 안 되지만 <laughs> 과속단속 구역을 알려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거 이것 때문에 사실 내비게이션을 쓰는 것도 굉장히 크죠. 근데 이게 적용이 안 됐었죠, 우리나라 내비게이션은. 근데 중국에는 이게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알려준다고 합니다. 음성으로. 거기에다가 이제 신호등 카메라까지 뭐 알려준다고 하니까, 그다가 버스레인도 이제 인식을 한다는 거죠. 파란색. 중국도 파란색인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적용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중국의 테슬라만 한정해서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가이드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세부적으로 좀 알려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내용 중 하나가 이런 거죠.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테슬라 코리아에서도 이 내비게이션과 이쪽에 대해서 채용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아직도 채용하고 있는지 제가 아까 찾아봤는데 지금 채용하고 계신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채용이 됐을 수도 있죠. 지금 채용이 돼가지고 열심히 이제 테슬라 코리아가 뽕을 뽑으려고 지금 이 인재분들을 지금 막 괴롭히고 막 쪼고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중국에 이런 게 된다고 하면은 우리나라에도 될 수가 있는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 카메라, 주차 단속 구역, 뭐 과속 단속 구역을 알려주는 게 불법은 아니니까 뭐 자동으로 속도 줄여주는 거는 우리나라는 또 합법이죠. 현대를 보면은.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나중에는 뭐 이런 것들이 업데이트가 될 여지가 있다는 거, 그거랑 더 나아가서 이 테슬라는 각 나라별로 특화된 이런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적용을 해줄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거. 그러니까 미국은 안 되니까 우리나라는 무조건 안 되라고 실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업데이트를 좀 기다려 볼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이번에 이십사 점 사 버전에 포함이 됐고 중국에만 포함이 됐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테슬라 앱이 바뀌었습니다. 아직은 어, 아이폰밖에 되지가 않아요. 안드로이드는 뭐 승인이 끝나고 하면은 뭐 되긴 하겠죠. 근데 아직은 아이폰만 된다. 어, 이렇게 기사만 보여드리기보다는 제가 일단 업데이트가 된 앱을 가지고 있으니까 같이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제 차 붕붕입니다. 어플이 딱 봐도 달라졌죠? 이 차 사진이 되게 좀 뭔가 좀 이쁘게 보여요. 좀 실물 비슷하게 좀 더 바뀐 것 같고, 제가 지금 붕붕이를 충전 중인데 회사밥 먹고 있거든요. 회사밥도 먹고 밥도 먹고 진짜 회사에 밥을 거덜내고 있는 중인데 <laughs> 네, 충전이 진짜 뭐 적극적으로 이렇게 막 전류가 흐르는 거라는 것까지 좀 표현해주고 있죠. 지금 충전 퍼센테이지 그리고 몇 분이 남았는지 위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지 않았고 충전 탭을 가야 좀 보이고 했는데 이번에 이제 어플을 키자마자 이런 걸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위에 열린 버튼, 그리고 충전, 뭐 프렁크 열린 버튼 이런 거, 뭐 공조라든지 이런 거는 전부 다 그대로입니다. 약간 좀 아이콘이 바뀌긴 했지만 위치가 막 크게 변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추가된 건데 충전 조정을 이제 어플을 키자마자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여기에 충전이라는 메뉴가 있었는데 충전 메뉴가 사라지고 이 테슬라 앱을 키자마자 보일 수 있게 메인으로 갖다 놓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충전 한도를 그냥 편하게 어플을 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걸 제가 발견을 했는데 원래는 구십과 백 이렇게까지밖에 막 걸리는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팔십을 하면은 뭔가 이 햅틱 반응이 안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충전량 설정할 때 팔십 퍼센트 하면은 막 칠십팔 퍼센트로 막 이렇게 설정하고 막 그럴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구십, 백, 팔십, 칠십, 육십, 오십까지 전부 다 이렇게 착착착 걸립니다. 이게 굉장히 좀 좋아진 거라고 볼 수 있고, 일단 충전 앱으로 한 번 더 들어가서 볼 필요가 없이 바로 이제 앱의 메인에서도 이런 걸 설정할 수 있다는 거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컨트롤 부분, 어, 눌러보니까 많이 바뀌었죠? 되게 뭔가 진짜 뭔가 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여기 디테일 보이십니까? 제가 지금 에어컨 들고 있는데 지금 보이죠 이거? 제가 에어컨 끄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제 바람이 사라집니다.
안 보이죠? 와, 테슬라가 디테일이 이 정도입니다. 이런 디테일, 쓸데없는 디테일은 아니고 있으면 좋은 거죠. 진짜 뭔가 좀 표현하는 것들, 이런 거 뭐 좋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뭐 열기, 열기, frunk 열기, 열기 버튼이 있는데 저처럼 뭐 auto frunk, auto trunk 쓰시는 분들에겐 굉장히 유용한 버튼. 여기 안 쓰셔도 되고 사실 auto frunk는 이 메인에 있는 버튼을 쓰셔도 됩니다. 실내 온도 조정도 되게 와, 이제 좀 공기 흐르는 거 보입니까? 그리고 열선 시트 설정하는 것도 약간 좀 더 진짜 실제 차를 만지는 것처럼 그렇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해갖고, 이 디테일이 미친 게 이게 디스플레이 보이십니까? <laughs> 차 켜져 있는 것까지. <laughs> 아니 이게 진짜로 기존의 내연차 브랜드들인 이런 걸 할 수 있겠죠, 당연히. 이게 기술적으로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근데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위주의 그런 기업이 됐지 않습니까? 테슬라가 하드웨어도 뛰어나지만 에이아이데이라든지 뭐 이런 자율주행 시스템 개발하는 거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진짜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디테일한 것들, 이런 디테일한 구석들을 와, 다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버튼도 되게 좀 이뻐졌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리고 위치는 뭐 동일하고요. 차량 호출 모드 약간 좀 바뀌었습니다. 차량 호출, 이거 뭐 에프에스디만 가지고 계신 분들이죠? 차량 호출 이런 것들, 일단은 제가 충전기 꽂고 있어가지고 약간 좀 빨라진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 사실 뭐 <laughs> 그냥 기분 탓이겠죠. 일단 전반적으로 그냥 어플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졌습니다. 움직임 같은 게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좀 빨라진 느낌도 있고, 어 그리고 뭐 보안이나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메뉴가 좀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바뀌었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도 이제 어플을 통해서 진행할 수가 있게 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에프에스디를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서 더 업데이트를 할 수 없는 상태예요. 뭐 모든 걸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구독 메뉴 뭐 얼마 전에 생겼었죠. 이거는 구형 버전에서도. 이거는 이제 에프에스디 구독을 노리고, 아니면은 뭐 예를 들면 뭐 premium connectivity 이런 것들도 어플을 통해서 이제 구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뭐 제가 지금 주행을 할 수 없어가지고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실제 차가 움직이면은 이게 바퀴가 굴러간대요. 지금 한번 좀 보여드릴까 싶기도 한데, 어, 지금 뭐 제가 주차를 하고 있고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많은 분들이 보여주시겠죠. 타이어 돌아가는 것까지 얘가 표현을 해줍니다. <laughs> 신기하죠? 물론 운행을 하면서 이 어플을 볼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사람이 볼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럼 아무튼 그런 게 있다는 것이죠. 아무튼 이런 소소한 업데이트가 있었다. 되고 나서 좀 깔끔해졌고, 어, 아무튼 뭐 좀 좀 더 좋아 보이는 거죠. 근데 이렇게 반응이 좀 약간 좀 빨라진 느낌이 드는데, 사실 어플은 기존에도 빨랐거든요. 이게 기존 것도 이미 다른 차들의 이런 connectivity 시스템에 비하면 그냥 넘사벽으로 빨랐습니다. 그러니까 요새는 원격으로 내연차 같은 경우 뭐 시동을 걸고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뭐 다 가능한 상태기는 하지만 되게 이게 느렸다는 거죠. 그분들이 뭐 커버를 칠 때 하는 말이 보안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안 서버 거쳤다 뭐 했다 이러면서 되게 늦게 열리는 거다라고는 하지만, 그럼 테슬라는 보안을 신경 안 쓰는 회사인가? <laughs> 그거는 아니죠. 결국에 이런 게 바로 뭐 기술력이라든지 아니면은 기술력 외에 좀 뭔가 이런, 테슬라는 사실 뭐 다 하잖아요. 이런 거를 직접 그러니까 어딘가 당연히 뭐 하청을 주거나 이런 거 하긴 하겠지만 그런 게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는 굉장히 최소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굉장히 깔끔하고, 반대로 이제 기존의 내연차 브랜드는 뭔가를 하나 달라고 하면은 하청업체에다가 이런 걸 개발한 것을 받아다가 이제 현대차에다 적용하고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완성 조립차 업체라는 게 그런 것도 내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connectivity 서비스는 뭐 돈 안 내도 이런 걸 할 수 있고 업데이트도 되고 이렇게 스-, 사소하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소한 거지만 오너 입장에서는 정말 별거 아닌데 기분이 좋거든요. 아, 내 차가 뭔가 업그레이드 된다는 기분? 제가 요새 항상 이제 뭐 오티에이만 가지고 되게 뭐 신격화하듯이 오티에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오티에이를 함으로써 뭔가 안 좋아진 것도 있다, 버그도 생긴다, 이런 거는 테슬라 큐에이가 굉장히 잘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대부분의 오너분들은 업데이트가 되고 대부분은 만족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거는 빨리 좀 다른 브랜드가 좀 따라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티에이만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에프에스디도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은 뭐 이것까지 말씀드리면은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에프에스디가 또 이제 한 달 이내, four weeks 이내에 이제 퍼블릭 베타가 풀릴 거라고 합니다. 와이드하게. 그러니까 물론 우리나라에 풀리진 않겠지만 미국에도 한정된 지역에 풀렸던 것들이 좀 범위가 넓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좀 더 많은 데이터를 얻게 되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또 영상을 올리겠죠. 개인적으로 한국의 테슬라 유튜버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개인적으로 그분들이 좀 어떻게 이 베타 서비스에 당첨은 돼가지고 좀 그분들이 올리는 정말 한국인이 이렇게 말을 하는 그런 유튜브를 좀 보고 싶은데, 어차피 제가 될 거 아니면은 제가 보는 유튜버 분들이 됐으면 좋겠잖아요. 그쵸? <laughs> 아무튼 그분들 꼭 베타가 좀 당첨되시길 좀 뭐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